최종엽 대표님, 그 공자의 말 관련돼서 어, 저자 소개하고 책 소개 좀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.
네.
네.
어, <clears throat> 저는 이제 전에 대기업에서 한 이십 년 정도 직장 생활을 했고요.
네네.
제가 이제 사십 대 중반에 회사를 좀 나오게 돼서 그로부터 약 한 이십몇 년이 지금 지나고 있는데요. 음, 제가 이제 이, 이 공자의 말이라는 책을 사실 논어로 따지고 보면은 한 네 번째 정도 책이에요. 그래서, 어, 오늘 이제 계속 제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만, 저는 사실 전공도 전자공학을 예전에 전공을 했고, 그다음에 이제 주로 한 십 년 정도는 이제 그 엔지니어로, 반도체 엔지니어로 생활을 쭉 했었고요, 회사에서.
네. 아, 네네. 네. 네.
나머지 십 년 정도는 그 이제 인사, 에이치알디, 에이치알엠, 인사 관련해서 이제 이런 십 년 정도 했고요.
네.
이제 회사 나와서는 그, 어, 에이치알 컨설팅 회사를 한 십오 년 정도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거로 일단 뭐, 이 호구지책은 이제 삼았고, <laughs> 그 이후로 이제 그거를 하면서, 음, 뭐를 하면 좋을까, 이렇게 뭐 많은 사람들이 걱정하듯이 이제 저도 이제 그렇게 생각을 좀 해봤는데, 그러다 보니까 뭐, 뭐, 어, 좀 우연찮게 그, 이 강의를 좀 하게 된 거고요.
아, 네. 네. 네.
그다음에 책을 좀 몇 권 좀 쓰게 된 거고, 그래서, 어, 이제 근자에로서는 주로 그 논어책을 좀 몇 권 썼어요.
음. 음.
음, 그래서 이번에 나온 그 공자의 말이라는 책은 실제는 한 일 년, 어, 작년 가을에 나왔으니까 일 년, 네, 일 년 좀 안 됐는데요.
네. 네. 그쵸. 일 년 조금 안 됐죠. 네. 음.
제가 이제 논어책, 논어를 공부를 해 보면서 그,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 그, 만약에 우리가 지금 논어를 읽는 이유가 도대체 뭘까? 많은 사람들이 고전, 그 인문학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, 과연 내 입장에서 이 이천 년도 더 된, 더 된 아주 올드한 논어를 읽어보면서 과연 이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? 이런 생각도 처음에 들었고, 또 하나는, 어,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이 고전과 논어 맹자 이쪽 관련해서 특히 이제 동양 고전 관련해서 뭐 한두 마디씩은 다 알잖아요.
네.
그런데 실제로 아주 바쁜 현대인들이, 어, 좀 쉽고 기억에 남을 만한, 기억에 남을 만한 그런 논어 명구, 간단한 명구를 좀 이렇게 심플하게 그리고 좀 요즘에 맞게 해석을 좀 해놓은 책들이 있었으면 좋겠다. 간단하게. 그래서 이제 제가 이 책을 좀 쓰게 된 거고요.
어, 이 책은 되게 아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되게 간단해요. 논어의 한 문장을 한 다섯 줄에서 일곱 줄 정도 아주 심플하게 정리를 해놨고요.
음.
그 다음에 이제 가능하면은 요즘 그 현대인들이 어, 바로 이렇게 어, 좀 다가오게끔, 그래서 아, 저 이천오백 년 된 논어가 옛날 말이 아니라 충분히 요즘에도 그게 활용 가능하다. 그런 의미를 좀 두고 싶었기 때문에 이 책을 좀 만들었다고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
네, 네.
<laughs>
네. 공자에 대해서. 근데 이 시대에 이제 그 사실 이제 책 제목의 부제가 포스트 코로나 공자에게 길을 묻다 하잖아요.
네.
왜 공자일까? 왜 공자에게 길을 물어야 될까요?
어, 물론 이제 꼭 공자에게 길을 묻지 않아도 되지요. 뭐 테스 형한테 물어도 되고요.
음.
뭐 다양한 사람들한테 물어도 되긴 되는데, 어, 그 천구백사십구 년도 독일에 그 칼 야스퍼스라는 그 철학자가 있었다라고 해요.
네. 네, 네. 네, 네.
<clears throat> 근데 이 철학자가 쓴 책 그 저서 중에 아주 유명한 저서가 있는데, 그, 그 저서 중에 어, 나왔던 유명한 단어가 하나 있더라고요.
음.
그래서 그 단어가 뭐냐면 축심시대라는 단어가 있어요.
네.
축심시대. The Axial Age.
네.
이래갖고서 이제 축의 시대라고 얘기를 하는데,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인류 문명사가 폭발적으로 발전하게 된 굉장히 중요한 시기가 있었다.
음. 네.
이렇게 얘기를 해요.
음. 네.
그래서 우리가 보통 인류의 문명사 그러면 구석기, 신석기, 뭐 청동기, 철기, 산업혁명 일 차, 이 차, 삼 차, 사 차, 뭐 지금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잖아요.
네, 네, 네.
그런데 그 사람은 축심시대라는 시대가 있었다라는 거예요. 인류 문명사가 폭발적으로 발전하게 된 바탕이 되었던 시기가 있었는데, 놀랍게도 그 시기를 기원전 이백 년에서 기원전 팔백 년 사이로 잡았어요.
음.
그러니까 도대체 기원전 이백 년에서 기원전 팔백 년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길래 인류 문명사가 이렇게 폭발적으로 발전하게 된 시기였을까? 이렇게 좀 궁금하잖아요.
네.
그래서 그 제가 공자에 대해서 잠깐만 말씀드릴게요.
네, 네.
공자는 이제 축심시대의 가장, 가장 뭐랄까, 가장 가운데, 가장 중심에 태어났던 사람이에요.
네. 네, 네. 네.
기원전 오백오십일 년 출생이잖아요.
오백 년대. 음, 음. 네, 네.
그럼 그 공자보다 재밌는 이야기가 있는데, 띠동갑 선배가 있어요.
네.
띠동갑, 그러니까 십이 년 정도 먼저 태어나신 분이 있는데, 이 사람이 누구냐면 이제 석가모니예요.
네.
<laughs> 부처님이고.
그 시대에 참 많은 인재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.
그렇죠.
뭐 소크라테스도 그렇고 플라톤도 그렇고, 예.
그러니까, 어, 그러니까요.
네.
그러니까 이제 서양에서는 소크라테스, 그다음 뭐 공자보다 먼저 태어난 사람은 저기 그 피타고라스도 있고, 그다음에 뭐 탈레스라는 사람도 있고, 공자랑 비슷하게 태어났던 소크라테스, 플라톤, 아리스토텔레스, 아리스토텔레스와 비슷하게 나왔던 두 명의 맹자, 맹자하고 삼 년 차이밖에 안 나는 저기 그 장자, 그리고 오십 년 정도 차이 나는 순자, 뭐 한비자, 뭐 이런 사람들, 뭐 사마천까지 기원전 백 년경에, 뭐 그리고 이제 기원 영 년에 예수 그리스도까지 이렇게 따지고 보니까 정말 유명했던 사람들이 뭐 제가 다 말씀을 못 드립니다만 기원전에 태어났, 태어났더라.
네, 네. 음, 네, 네. 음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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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이 사람들이 만들었던 그 학문이라는 게, 그 노하우, 그 지혜라는 게, 그게 인류 문명사를 폭발적으로 말, 만, 만들어냈던 바탕이 되었던 시대다.
음,
제가 이렇게 왜 구구하게 말씀을 드리냐면요. 지금 저도 이렇게 살면서 많이 살지는 않았지만 살아보면서 여러 가지 인간관계라든지 뭐 상해, 상하관계라든지 뭐 인생에 대해서라든지 궁금한 것들이 되게 많이 발생하잖아요.
네, 네.
이런 것들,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여러 가지 궁금, 궁금한 것들을 이미 이천 년, 삼천 년 전의 사람들도 거의 다 겪었다는 거죠. 어떻게 사람과 사람 간의 관계를 원활하게 하고 좀 더 평화롭게 하고 좀 더 잘해나갈 수 있을까라는 노하우가 이미 논어맹자에 다 있다라는 거죠. 자, 그러고 보면 요즘에 우리가 뭐 스마트폰이다 뭐다 해서 굉장히 첨단을 달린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한 사람 한 사람 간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은 옛날이나 지금이나 거의 비슷하다 이게.
음, 네. 음,
그래서 이 지식이나 지혜라는 것 중에서 움직이지 않는 것이 있고 변화하지 않는 것이 있고 변하는 것이 있다라고 그랬잖아요.
음, 음,
변화하지 않는 핵심은 이천 년 전이나 지금이나 앞으로 이천 년 후나 똑같을 것이다. 자, 이러고 보니까 많은 현대적인 것, 과학적인 것, 기술적인 것은 물론 현대를 따라야죠. 하지만 기본적인 것들은 어쩌면 아주 일부의 시간을 내서 영원히 변치 않는 고전 속에서 그 노하우를 우리가 캐치해낼 수 있다라고 하면 훨씬 더 삶이 윤택해지고 삶이 풍부해지고 아마 그럴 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좀 해요.
음, 음, 음.
네.
아, 그렇군요. 지금 현재 뭐, 뭐 저도 마찬가지로 이제 사업자를 가지고 있지만 경영상으로 이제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일반 자영업자들은 더더욱 더 진짜 이 부분에 가늠이 안 될 정도로 엄청나게 쉽지 않은 상황인데 더불어 뭐 취업준비생도 그렇고 이제 청년들 자체도 그렇고 사실 이제 뭐 부동산이라든가 여러 가지 그래서 어떤 그 논어의 해법을 좀 조언을 주시면 어떨까 마무리로 어, 어떤 뭐 그런 음, 어른으로서 혹은 또 이제 논어의 어떤 세상에 이렇게 선하게 이제 전파하시는 역할을 하고 계시는데 논어 해법으로 이런 힘들어하시는 분들에게 힘과 용기가 될 수 있는 해법으로 조언을 해주신다면 네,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. <laughs>
아, <clears throat> 제가 뭐 조언까지 해드릴 수 있는 어떤 그 어, 지식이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일단 뭐 제 생각나는 대로 한 말씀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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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 논어에 보면은 이제 위령공편에 인무원려 필유근우라는 말이 있습니다. 여덟 글자인데요.
네.
인무원려 필유근우 이렇게 돼 있는데요. 이게 무슨 뜻이냐면 사람이 멀리를 생각하지 않으면 늘 가까이에 근심이 있다. 이런 뜻입니다.
음,
사람이 멀리를 생각하지 않으면 늘 가까이에 근심이 있다. 이제 이 뜻인데요.
음,
뜻은 뭐 굉장히 간단하지요.
음,
그게 공자가 이제 이천오백 년 전에도 그런 얘기를 한 거죠. 필유근우. 반드시, 반드시 필자고요. 있을 유자예요. 필유근. 근은 가까울 근자예요.
네.
근데 우는 우환할 때 우자. 근심이라는 뜻이죠. 우환.
음,
그래서 늘 가까이에 근심이 있다. 이렇게 이제 일단 어, 말씀을 하신 거죠. 그러니까 사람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옛날이나 지금이나 사실 늘 가까이에 근심을 가지고 사는 거죠.
음,
그 천팔백 년대 다산 정약용 선생이 살았을 때에도 그때 그 제가 책을 보니까 그때 이제 코로나가 왔었어요. 아, 콜레라, 콜레라.
음. 콜레라.
코로나가 아니라 이름이 비슷하네요.
네, 네.
콜레라가 와갖고서 한 이 우리나라 조선에서 아주 수많은 사람이 죽었다고 그러더라고요.
음,
그래서 굉장히 힘들었는데 어쨌거나 지금 이제 콜레, 그 콜레라는 사라졌, 거의 사라지고 있, 사라진 거잖아요, 사실은.
네, 네.
근데 지금 이제 새롭게 이제 콜레라, 예, 코로나가 왔는데, 코로나도 사실은 이제 사라지겠죠. 뭐 크게 이 위협적으로 이제 지금은 굉장히 위협적이지만 왜 결국은 사라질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
음,
그렇듯이 옛날이나 지금이나 우리 삶이라고 하는 것은, 우리가 살아있다라고 하는 것은 늘 가까이에 근심 걱정을 끼고 사는 것이 인간의 삶이다 라고 일단 정의를 탁 해놓고, 자, 그러면 여기서 조금이라도 벗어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게 라는 의문점을 갖잖아요. 그것의 해결점을 공자는 뭐라고 했냐면 원려라고, 인무원려. 월, 원자는 뭘 원자고요.
음,
려자는 고려하다, 생각하다의 려자예요.
음,
원려죠, 원려. 원려라고 그래요. 인무원려. 사람이 멀리를 바라보지 않으면 필유근호, 늘 가까이에 근심이 있다. 자, 그러니까 원려를 하라고 얘기한 거예요.
음,
원려는 그냥 요즘 말로 이게 뭔가?
음,
원려. 멀리를 바라봐라. 뭐 간단한 말로 말씀드리면은 목표죠, 사실은. 뭐.
음,
또 하나는 뭐 좀 더 멋진 말로 꾸며보자라고 하면 비전이나 드림 이런 거겠죠.
음, 음,
희망과 꿈과 목표를 세워야 된다. 그리고 원려, 멀리 봐야 된다.
음, 음,
목표라는 것도 단기적인 것보다는 중장기적인 목표 혹은 장기적인 목표가 있으면 그 목표가 분명할수록 그 목표가 간절할수록 가까이에 있는 근심 걱정을 좀 뛰어넘을 수 있다.
음, 음,
이런 거잖아요.
음, 음,
그러니까 이 말은 어찌 보면 굉장히 평범한 말이기도 한데 어찌 보면 잘 생각해 보면은 굉장히 중요한 말이라고 생각해요. 가정에서도 마찬가지고요. 조직에서도 마찬가지죠. 우리가 간부들이나 임원들이 늘 목표, 목표. 우리가 이 책을 보면 늘 꿈과 비전에 대해서 너무나 많은 말을 하는데 사실은 그건 굉장히 중요한 말이잖아요.
음.
지금 저도 이 코로나 때문에 되게 사실은 쉽진 않잖아요. 뭐 강의, 강의도 거의 다 없어지고.
그렇죠. 네, 그렇죠.
어. 그런데 그렇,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 무너지는 건 안 되잖아요. 그러니까 오케이, 삼 년 후 혹은 오 년 후 혹은 내가 십 년 후, 내가 만약에 육십이면 칠십 세의 나의 모습을 한번 만들어 보는 거죠.
음,
자, 그러면 칠십 세가 십 년 후면은요, 과거 십 년 전에 어땠다. 이것은 사실 다 과거의 추억으로밖에 안 보일 수 있는 거잖아요.
음,
그러니까 뭔가 힘들 때, 물론 쉬운 일은 아니에요. 하지만 그래도 장기적인 목표를, 장기적인 꿈을, 장기적인 비전을 갖고 있는 사람과 그냥 힘들다, 힘들다, 힘들다라고 해서 그냥 쪼그리고 있는 사람과는 분명히 십 년 후에는 다를 것이다, 이게.
음,
이것은 제가 드린 <laughs> 말씀이 아니라 이미 이천오백 년 전에 공자께서 이런 말을 한 거잖아요.
음, 음,
인무원려 필요근후. 삶이라고 하는 것은 늘 힘들다.
음,
하지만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, 현실적인 방법 중에 하나가 원려.
음,
목표를 간절하게 세우고, 목표를 명확하게 세우고, 목표를 가져보는 것, 이것, 그리고 끊임없이 일어나는 것, 뭐 이런 것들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
음, 음.
지금
아,
힘들 때 버티고 일어나야 나중에 진짜 멋지지 않겠습니까? <laughs>
네, 네, 네. 야, 마지막 말씀이, <laughs> 어, 우리가 어떤, 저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. 이제 큰 목표를 자꾸 잃게 되면, 어, 쉽게 이렇게 뭐 관성화된다, 매너리즘이라고 할까요? 그런 것들이 분명히 좀 생기는데, 어, 그래서, 어, 미켈란젤로도 그런 얘기를 했잖아요. 위험한 인생은 목표가 너무 높아서가 아니라 목표가 너무 낮아서 그걸 쉽게 달성했을 때가 가장 위험한 인생이다.
그렇죠, 그렇죠.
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성공보다 성장이 굉장히 좀 중요하다. 이런 부분에서 당면하는 뭐 어떤 근심들이나 염려들이 있지만 좀 크게 보고 멀리 본다라고 한다면 그 목표를 위해서 좀 자그마한 것들은 좀 담대하게 갈 수 있는데 자꾸 앞에 것만 보고 가게 되면 <laughs> 이 담대해지기가 참 쉽지 않은 것 같아요.
음.
아, 이 제가 거의 갑작스럽게 이렇게 보통 이렇게 제가 인터뷰를 하면 막 저도 이렇게 막 흥분해가지고 막 이렇게 어, 막 이렇게 하기도 하는데 대표님하고 말씀을 나누게 되니까 <laughs> 아무래도 공자님 말씀 듣는 듯한 느낌으로 뒤에 또 이렇게 어, 정자가 다 이렇게 있고 바다가 보이는.
아, 아, 요거 제가 정자 잠깐 설명 좀 드려볼게요.
<laughs> 네, 네.
이게 이제 어디냐면은요, 그, 어, 다산 정약용 선생이 유배 찍었던 전남 강진에, 강진의 그 다산초당 옆에 보면은요, 천일각이라는 그 조그마한 정자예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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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. 아, 그렇군요.
그래서 저 앞에 보이는 것이 이제 강진만인데, 지금 마지막 질문과도 참 많이 이게 연유가 된다라고 생각해요.
네.
이 다산이 여기서 십팔 년 동안 유배 생활하면서 얼마나 사실 힘들었겠습니까?
네.
힘들 때마다 이 천일각에 올라와서 정말 그 뭐 고향도 생각했을 것이고 인생도 생각했을 것인데, 결국은 거기서 다산은 정말 위대한 인생을 만들었잖아요, 사실은요.
그렇죠. 음,
그래서 지금 좀 힘들어도 이걸 잘 그 버텨내면 굉장히 좋은 미래가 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.
음, 네. 아, 오늘 그 말씀만 듣기에는 너무 아쉬운 것 같아요. 우리 대표님, 제가 수많은 인터뷰를 했지만, <laughs> 대표님의 가지신 어떤 성찰이라고 해야 될까요? 그 통찰을 담아내기에는 너무 협소할 것 같은데서, 이후에 그 공자의 담론이랑인가요?
아유, 아닙니다, 아닙니다.
또 책이 나오셨죠?
네, 그 최근에 한 권 더 나왔습니다.
예.
<laughs>
그러니까요. 예, 그러니까요. 그래서 이후에 기회가 되시면 공자의 담론으로 해서 한 번 더 시간을 꼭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 괜찮으시겠죠?
네, 괜찮습니다.
<laughs> 네네.
<laughs>
아, 오늘, 아, 근데 이제 저는 이 부제가 굉장히 좀 강력하다 보니까 사실 어떤 그 코로나 시대의 어떤 해법이라고 해야 될까요? 이런 부분을 이야기하는 그 지식인 혹은 뭐 지성인들이 많이 보이진 않더라고요. 아무래도 다들 각자가 어떻게 보면 이제 각계격파의 시대가 좀 되다 보니까, 근데 저는 사실 잘 뭐, 저도 이제 인문사회과, 그러니까 저는 이제 주로, 주로 커뮤니케이션을 연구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이제 인문학, 특히 고전에 대해서 좀 약한 부분이 있고 약간 좀, 어, 나하고는 관계없는 뭐 이런 느낌이었는데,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가끔 가끔 얼핏 얼핏 이렇게 접하다 보면 참 깨달음을 많이 주는 것 같아요.
네, 그렇죠.
예, 그래서 오늘 이렇게 말씀하는 중간에도 저한테도 굉장히 크게, 어, 사실은 뭐라고 채찍질을 가했다 그럴까? <laughs> 약간의 그런 부분도 좀 있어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다시 한번 귀한 인터뷰 감사드리고, 이후에 한번 더 그 공자의 담론으로 <laughs> 한번 뵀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<laughs>
네네. 말씀 감사드리고요. 어, 그러면 기사 또 이렇게 나오고 나면 다시 한번 또 연락을 드리겠습니다.
네, 예, 예. 고맙습니다.
네네, 고맙습니다.
네.